아, 요사이 그 총선 열기로 온 세상이 뜨거운데 그 총선을 저희가 감히 예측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대기자님 입장에서 한번 총선을 예측한다 하면 여야로 어떻게 그 승세가 가릴까 한번 점쳐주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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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아마 그 3월 초에 제가 칼럼을 쓴 게 있습니다. 아마 지금도 그 검색하면 나올 건데 그 4.10 총선을 앞둔 민주당 먹구름이 몰려온다. 그런 그 칼럼을 썼는데 요즘은 조금 그 먹구름이 갇히는 것 같아요.
아, 예.
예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그 칼럼을 쓸 때만 해도 아주 그 이재명 대표가 좀 그 불분명한 행동을 취하면서 어떤 공천에 여러 가지 잡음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조금 거치고 그러면서 요즘은 또 국민의힘이 또 좀 그 약간 또 먹구름이 <laughs> 몰려오는 듯한 그런 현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.
아, 예, 그렇습니까?
음.
그러면은 이제 제3당, 4당 이렇게 군소정당이 또 이제 난립하고 있는데 조국 혁신당이나 새로운 미래, 개혁신당 이런 거에 대한 예측은 어떻게 보십니까?
예. 음. 음. 그러니까 이제 그 3월 초만 해도 그 민주당이 좀 아주 안 좋을 때 조국 그 전 장관이 조국 혁신을 만들었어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을 좀 약간 이상하게 보던 분들이 다 글로 몰렸습니다. 지지자들이, 중도층 지지자들이. 그래가지고 이제 참 돌풍을 일으키면서 현재까지 오고 있는데 아마 그 위성정당, 민주당, 국민의힘을 합쳐서 지금 이제 그 조국 혁신당도 이제 위성정당 결국 비례당으로 이제 올라왔는데 지금 상당히 같은 이 돌풍을 일으키다 보니까 민주당도 의아하고 지금 국민의힘은 더 놀라고 있는 상황입니다.